여러분, 정말 오랜만입니다. 새벽에 비가 온다는 사실 알고 있나요? 아무튼 대단원 마무리 3번부터. 아이, 진짜 쉬워요. 여기 7이죠. 얘랑 얘랑 모래시계 닮음이죠? 닮음이 5대 7이죠? 근데 지금 BC가 10이니까 10 곱하기 여기 7대 5여서 12분의 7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이거는 지금 닮음을 두 개 찾아야 되는데 제가 D를 동그라미로 잡고 P를 X로 잡았어요. 그럼 막꼭지가 X가 되고요. 그 위에 A가 동그라미가 되겠죠. 동그라미 더하기 X가 90이니까. 그럼 A가 동그라미이기 때문에 C가 직각이 되면서 B는 X가 돼요. 그래서 얘랑 얘랑 닮았죠. 그리고 AP 물어봤기 때문에 APX로 잡으시면 큰 삼각형의 높이 X 플러스 6대 작은 삼각형에서 높이는 여기가 똑같다고 했으니까 10이에요. 그리고 큰 삼각형에서 밑변 10, 작은 삼각형에서 밑변 6 이렇게 되죠. <coughs> X 구하시면 되고, 아이고, 푼 걸 안 지웠네. 그냥 합시다. 7번에 얘가 5대 2예요. 이렇게. 그래서 맨 처음에 이쪽 방향으로 밀어요. 그래서 여기 5대 2예요. 제가 그래서 A부터 F까지를 5, F부터 C까지를 2, 5, 2로 잡았는데 요 방향으로 밀어도 5대 2잖아요. 그래서 실제 5라고 생각하고 5대 2로 비례 배분하면 그 중에 EF가 7분의 10이 나와요. 그러면 7분의 10대 2를 간단하게 구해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다음에 11번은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 너무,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지금 3대 5잖아요. 모래시계 닮음, 얘네 3대 5예요. 그러면 얘랑 얘도 3대 5죠. 그러면 여기랑 여기도 3대 5죠. 그러면 요만큼은 3대 8이죠. 3대 8은 2, 5대 15. 근데 여기도 여기랑 여기도 3대 8이에요. 그러면 2O랑 5F랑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EF는 2O의 2배 해주시면 돼요. 수직일 때, 자, 여기도 수선의 발 내리면 삼각형 높이가 되죠. 밑변 22 알고 있으니까 높이만 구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모래시계 닮음 6대 5예요. 6이면 5죠. 그러면 6대 11이죠.
그러면 여기 높이 제가 H라고 할게요. H 대 10. 그 높이 구해서 넓이 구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E, A, G 다시. 근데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얘가 외심이에요. M이 외심이에요. 그러면 얘가 반반이면은 18, 18, MG가 18, 무게중심이니까 2대 1. 그러면 18 곱하기 3분의 2 하시면 여기 구할 수 있어요. 여기가 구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 G도 무게중심이니까 요만큼 18의 2배, 2대 1이죠. 36. 그래서 A부터 G 다시까지 길이 합쳐주시면 됩니다. 다음 14번. 이거 모르겠으면 외워요. 3대 1대 2예요. 왜냐면 일단은 EF 중점이죠. 그러면 P도 중점이에요. 그러면 AP랑 P부터 D까지랑 길이가 같구나. 요거 일단은 머릿속에 집어넣으신 상태에서 요거 대 요거가 1대 2예요. 왜냐면 얘가 중점이니까. 그러면 얘도 1대 2잖아요. 그래서 PG부터 GD까지가 1대 2의 닮은 비를 가져요. 그러면 P부터 D까지가 3이죠. 그러면 A부터 P까지는 중점이라 했으니까 3이죠. 그래서 당연히 3, 1, 2 비율이 성립하고요. 다음 16번. 색칠한 부분 넓이 구하는 건데 일단 우주선 공식 합시다. 3대 3, 4대 3은 4대 3. 여기 3이네요. 그러면 4대 3은 고래 공식 갈게요. 외곽의 이등분선. 여기가 4면 여기가 3이다 이거지 지금. 근데 넓이 알려준 게 요거 알려줬어. 요거 얼마래? 6. 그러면 옆에는 4대 3이니까요. 6대 ADC 한번 해볼게요. 18을 4로 나눠. 4분의 18. 그러면 얘는 2분의 9죠. 그러면 6이랑 2분의 9를 더해주시면 2분의 12 더하기 9. 2분의 저 이렇게 더하기를 못해요. 21. 그러면 자 보세요. 여기가 4대 3이잖아요. 그럼 요만큼은 1이잖아요. 그러면 요 넓이랑 요 넓이가 1대 3이겠네 해서 1대 3은 2분의 21대 우리 구하려는 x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어디로 갔나? 요거 일단은 닮음에서 마지막 문제고요. 평행선 그려요. 평행선 그려요. 그럼 모래시계 닮음 찾기 전에 제가 일단은 선 두 개 그었잖아요. A, B, C, D, E, F, G, H, I, H, I, I 이걸 할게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9예요.
잘 보이시죠? 그러면 7대 9예요. 7대 9는 CI 대 6이에요. 7대 9는 CI 대 6. 그러면 여러분 CI를 구해 주시고 제가 계산 안 할게요. 여러분 하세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쪽으로 갈게요. 여기는 7대 8이죠. 7대 8은 DH 대 4예요. 그럼 DH를 구하세요. 여기. 그러면 얘랑 얘랑 모래시계 닮음이잖아요. 그러면 요 가운데 줄을 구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해보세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곧 시험이니까. 다음 문제 7번으로 넘어갑니다. 경우의 수고요. 다 구해봐야죠. 확률이니까. 0, 2, 4, 5, y는 1, 3, 8일 때 되는 확률은 그렇다면 일단 모든 경우의 수는 4, 3, 10이죠. x가 4개, y가 3개니까 4, 3, 12에서 하나씩 집어넣어 볼게. 2, 1 되고요. 2, 3 되고요. 4, 1 되고요. x가 0일 때는 안 돼요. 음수가 나오니까. 4, 3 되고요. 5, 1 되고요. 여러분 좀 제발 세보세요. 5, 3, 5, 8, 7개 되네. 3번입니다. 10번. 교실에 1반은 남자 둘, 여자 넷, 3반은 남자 셋, 여자 5명 이렇게 있어요. 학생부 선생님이 1반부터 4반까지, 그러니까 2반, 3반, 이 아이가 2반, 4반에는 사람이 없는 거야. 그래서 한 교실 들어가서 남아있는 학생 한 명 불렀는데 여자가 뽑혀야 된대. 그러면 1반에서 여자가 뽑힐 수 있잖아요. 1반 뽑을 확률이 얼마예요? 4분의 1이죠. 그 중에 여자 뽑을 확률이 6분의 4고요. 어디로 가야 되죠? 3반을 여자를 뽑아야 돼요. 3반 뽑을 확률이 4분의 1이죠. 4개 중에 1개니까. 이 사람이 학생부 선생님이 2반이랑 4반을 뽑지 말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러면 여자는 8분의 5죠. 그래서 첫 번째 확률, 두 번째 확률 덧셈 해주시면 돼요. 요거랑 요거 계산해서 더하세요. 11번. A 상자는 빨간 공이 4개, 노란 공이 2개. B 상자는 노란 공이 3개, 파란 공이 1개. C 상자는 빨간 공이 5개, 파란 공이 5개. 세 상자 중 하나를 선택했는데 빨간 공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나올 확률을 구해서 1에서 뺍시다. 빨간 공이 나올 확률은 A를 뽑거나 C를 뽑는 경우밖에 없어요. 그러면 A를 뽑아볼게요. A 뽑으려면 3개 중에 하나죠. 그 중에 빨간색을 뽑아요. 6분의 4죠. 그 다음에 더하기 C를 뽑을 확률도 3분의 1이죠. 곱하기 10개 중에 5개가 빨간 공이죠. 요거를 더하신 다음에 반대 경우를 구했으니까 1에서 빼주시면 됩니다. 계산해 보시고 13번 여자끼리 마주봐야 돼. 마주보는 자리는 여기잖아요. 그러면 이 4개 중에 한 자리에 여자를 앉히는 거야. 그러면 여학생이 앉을 수 있는 자리는 여자 2명이네. 그러면 그 2명이 4자리 중에 한 군데 앉으면 나머지 여자를 무조건 반대편에 앉히게 되면 그거의 맞은편에 앉히게 되면 마주보고 앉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3개에는 남자를 쭈루룩 앉히면 되는 거죠. 그러면 여자 2명 중에 한 명이 앉을 수 있는 자리가 4개예요. 곱하기. 그래서 여자 한 명 여기 앉았어. 그래서 여자 두 번째 여기 앉았어. 그럼 이제 이 세 자리 남자밖에 없잖아. 남자를 배열해 주세요. 3, 1. 4, 6에 24개. 그 다음에 사전식이네 또. 요것은 제가 숫자를 바꾸라 그랬죠? 숫자로? 그러면은 3, 4, 2, 1, 5가 몇 번째인지 찾는 거야. 그러면 일단은 3만 번대 찾아야 되네. 일단 2만 번, 1만 번대, 2만 번대 몇 개인지 찾아보자. 1만 번대는 4, 3, 2, 1, 24개. 얘도 4, 3, 2, 1, 24개. 48번이죠, 여기까지. 3만 번대 중에서 3, 1로 시작하는 거. 그러면 3, 2, 1이니까 6개. 3만 번대에서 3, 2로 시작하는 거. 3, 2, 1이니까 6개. 여기까지 하면 48 더하기 12니까 60번이죠. 이제 여기서부터는 직접 찾아볼게요. 제일 작은 거 3, 4, 1, 2, 5.
그 다음에 3, 4, 1, 5, 2. 그 다음에 3, 4, 2, 1, 5. 요거네. 그러면 63번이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15번. 삼각형 만들고 싶어요. 그럼 6개 중에 3개를 골라야 되죠. 6, 5, 4, 3, 2, 1 하면은 20개 중에서 3점을 요렇게 고르면, 요렇게 2개만 아니면 다 되잖아요. 그래서 2개를 빼주세요. 18개. 16번. 이것도 직접 해보세요. 홀수가 나오면 플러스, 짝수 나오면 마이너스. 그러면 홀수 1 나왔어요. 그러면 2가 되죠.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내가 마이너스 2까지 가야 돼요. 그러면 짝수가 나오면서 마이너스 2까지 가려면 총 뒤로 하나, 둘, 셋, 4개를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무조건 2, 2가 나와야죠. 이렇게 경우 몇 개 있을까요? 순서 바꾸는 거 포함해서 3개 있죠. 그 다음에 홀수 3이 나와요. 그럼 어디까지 가요? 1, 2, 3, 4까지 가요. 4에서 마이너스 2까지 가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가야 돼. 그러면 홀수가 나오면서 6번이 되려면, 합쳐서 6번 되려면 1, 5가 있죠. 둘 다 홀수이면 4, 2, 6이 되려면 얘는 6개죠. 자리 바꾸는 경우랑 똑같으니까. 자, 5가 나와요. 그러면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면 5, 5 하면 6이 와요. 그러면 뒤로 마이너스 2까지 가려면 마이너스 8 돼야 되네요. 그러면 짝수면서 그 짝수여야 되네, 이게. 아, 6이면서 짝수여야 돼. 2, 4구나. 네, 어쨌든 6개예요. <laughs> 짝수면서 8번 가야 돼. 그러면 얘는 4, 4죠. 얘도 몇 개? 3개 있고요. 또 있나? 1, 2, 2, 3, 2, 4. 아, 5가 되면은 2, 6도 되네요. 8번 뒤로 가면 되니까. 얘도 숫자가 다 다르니까 6개. 그러면 전체는 126개 중에서 36, 36 더해주세요. 18. 그래서 요거 약분해 주시면 되겠네요. 다음, 정삼각형 맞는데 이등변 삼각형이 될 확률. 정삼각형이 아닌. 그럼 일단 삼각형이 될 확률을 뽑아요. 6개 중에 3개를 뽑아요. 20개죠. 20개 중에서 찾으면 돼요. 자, A, B, C 이등변이죠. 요거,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밖에 없어요. 그래서 6개. 약분해 주시면 됩니다.
남자가 넷, 여자가 6명, 3명 뽑을 때 3명 모두 남자이거나 여자일 확률. 일단 전체는 10명 중에 3명을 뽑는 거죠. 그러면 얘를 계산하세요. 10, 9, 8, 3, 2, 1 계산하시면 120개가 나와요. 120개 중에서 3명 다 남자 되려면 남자 4명 중에 3명 뽑으면 되잖아요. 4가지. 여자 6명 중에 3명 뽑으면 되잖아요. 20가지. 두 개 합치면 24가지. 5분의 1. 야구를 보러 가기로 했는데 비가 안 오면 갈 거야. 안 오면 가기로 했어. 그지? 그럼 비가 올 확률이 4분의 1이니까 비가 안 올 확률 4분의 3. 귤이랑 둘 다 약속 지켜야 만날 수 있죠. 그러면 80%니까 5분의 4, 64%. 얘는 되게 엉망이다. 약속을 안 지키네. 그럼 25분의 얼마냐? 16인가? 그래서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동시에 모든 세 개의 사건이 일어나야 되니까. 22번. 여자 둘 사이에 남자 둘 세우고 싶대요. 요 그림이면 딱 되죠. 얘네를 하나로 묶어버려요. 근데 여기서 내가 저기 들어갈 여자 두 명을 골라야지. 네 명 중에 두 명을 뽑자. 들어갈 사람을 순서 상관없이 골라요. 그러면 몇 개냐면은 아니네. 순서가 중요하지. 그러면 4 곱하기 3으로 뽑아요. 여자 먼저 뽑아요. 여자 4명, 3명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남자 3명이죠. 3명, 2명 뽑아요. 그러면 몇 개냐면은 요거 4명 고르는 게 72예요. 이 그림 고르는 게. 그러면 여기 안에서 남자 자리 바꾸는 거, 여자 자리 바꾸는 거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얘네를 한 덩어리로 보고 그 외에 나머지 3명 있잖아. 여기 들어가지 않은. 그러면 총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지. 네 개를 나열하세요. 4, 3, 2, 1. 그럼 몇 개? 24개. 72 곱하기 24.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24. 이거 풀었잖아요. 이거 어디 나오지 않았어? 어디 기출문제? 동대문 기출인가? 서로 다를 확률. 그러면 일치만 아니면 돼요. 똑같은 거를 찾아서 1에서 뺄 거예요. 일치하는 경우를. 일치하려면 이거, 야, 이거 동대문이랑 완전 똑같네. 동대문 문제가 더 쉬운데? 이거보다. 4는 0. 그러면 마이너스 b분의 2a랑 2분의 마이너스 b랑 4분의 마이너스 2b가 같아야 되죠. 그러게 이 문제가 더 어렵네. <laughs> 두 직선이 서로 다를 확률을 구하세요.
셋 다 같으시려면은 지금 근데 뭔가 문자가 너무 많은데? 여기서 B를 구할 수가 있나요? 못 구하네. 그냥 요거 두 개가 같아야 되네, 지금. 어허. 그러면 얘를 좀 대각선으로 곱해보자. 4a는 b제곱이 돼요. 이거만 만족하면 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찾아봅시다. 그럼 만족하는 거. B가 1일 때 없죠. A가 1일 때 해볼까? A 1일 때 B 2. A가 2면 없어. 3이면 없어. 4면 4. 5 안 돼. 6일 때 없지. 두 개밖에 없네요. 그러면 1에서 36분의 2를 빼주시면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24번. 제가 이건 그림 좀 그려놨는데 A는 이 상태. 흰색 두 개, 검은색 하나. B는 흰색 두 개, 검은색 세 개. 근데 짝수 아닌 소수 3, 5가 나오면 A 주머니 택할 거고 짝수 나오면 2, 4, 6 나오면 B를 택할 거예요. 그리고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고 이와 같은 행동을 두 번 했을 때 흰 공이 두 개가 꺼내줘야 돼. 그럼 상황이 A에서 흰색 고르고 넣지 않고 A에서 흰색 고르고 첫 번째 상황, 두 번째 A에서 흰색 고르고 B에서 흰색 고르고 두 번째 상황, 그 다음에 세 번째는 B에서 흰색 고르고 A에서 흰색 고르는 상황, 네 번째는 B에서 흰색 나오고 또 B에서 이 흰색 나오는 상황. 요거 네 개거든요. 요거를 다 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문제 보자. 일단 A를 뽑으려면 6개 중에 2개를 뽑아야 돼, 그지? 6분의 2, 3분의 1이죠? A를 뽑아요. 그럼 A 주머니에서 3개 중에 흰색 2개 있죠? 그러고 또 A 주머니 뽑으려면 3분의 1 주사위 던져서 3, 5가 나와야죠. 그 다음에 3분의 1이에요. 아, 흰색이 3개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정말로다가. 흰색이 3개면은 4개 중에 3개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3개 중에 2개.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흰색 3분의 1. 그럼 4개 중에 3개. 그리고 얘는 2분의 1이죠. 6개 중에 3개니까 B를 골라요. 2분의 1 곱하기 5개 중에 아니야.
모형과 크기 같은 두 개, 세 개 들어있다. 5개 중에 2개를 골라야 되죠. 그 다음 세 번째, B를 먼저 골라요. 그러면 2분의 1이죠. 2분의 1에서 5분의 2 곱하기 3분의 1에서 4분의 3. 그러니까 2번, 3번은 지금 확률이 같네요. 마지막, 그 다음에 흰색. 그러면 2분의 1, B 흰색이니까 2분의 1, 5분의 2, 2분의 1, 4분의 1 이렇게 되죠. 빠졌으니까. 왔다, 헷갈리는구만. 그럼 지금 제가 구한 거를 다 더하세요. 시작! 그 다음에 25번 할게요. 세 번을 쏴서 6점을 얻어야 돼요. 그럼 1, 2, 3점 쏘거나 2점, 2점, 2점 쏘면 되죠. 근데 1, 2, 3점 쏘는 거는 순서 바꿔서 6개가 있고 2점, 2점, 2점은 1개밖에 없어요. 그러면 1, 2, 3점은 확률 구해서 6배 해주시고 2점, 2점, 2점은 그냥 거기에다가 위에 것 첫 번째 상황, 두 번째 상황을 더하면 되죠. 첫 번째 먼저 해봅시다. 일단은 제가 1점 쏠 확률, 2점 쏠 확률, 3점 쏠 확률을 먼저 구할게요. 반지름이 다 같으니까 전체가 반지름을 3으로 두시면 얘는 제일 작은 거 1, 두 번째는 2 이렇게 할게요. 9파이 분의 일단은 3점을 쏘려면 9파이 분의 파이예요. 9분의 1이죠. 그 다음에 2점을 쏘려면 9파이 분의 4파이 빼기 파이죠. 그럼 3분의 1이죠. 그 다음에 1점 쏘려면 9파이 분의 1점 쏘는 게 더 어려운 거니? 9파이 분의 얼마를 빼야 되냐. 9파이에서 4파이를 빼는 거네요. 그러면 9분의 5죠. 자, 첫 번째 1점 쏠 확률 9분의 5, 2점 쏠 확률 3분의 1, 3점 쏠 확률 9분의 1 이런 것들이 6개 있다. 그리고 더하기 2점, 2점, 2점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요거는 한 개 경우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통째로 더하시면 됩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